자, 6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블루코너 키 172cm, 몸무게 72kg. 오늘은 빠꾸 없는 귀공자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귀공자 손재민.
아, 네, 안녕하세요. 닉네임 귀공자라고 하고요. 오늘 거친 귀공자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레드코너 키 178cm, 몸무게 79kg. 법보다 주먹이 빠르고 주먹보다 세금이 무섭다. 김변 김성훈.
아, 오늘 제 펀치 이름 정했습니다. 이건 부가세고, 이건 소득세고, 법인세, 네, 양도세. 제가 세무사한테 매실 한이 많은데 오늘 다 풀고 가겠습니다.
답변 가능하세요?
존나 세 좀 알려주세요. 존나 세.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 경기는 세무사 대 변호사 매치입니다.
아, 이거 상품 설명에서 금방 마른다고 돼 있었는데 안 마르네. 죄송합니다.
자, 중앙으로. 네, 매너 게임 부탁드리고요. 네, 버팅 조심, 엘보 조심, knee 조심, low blow 조심. 네, 믿습니다. 네, 터치 글러브 코너로. Are you ready? Are you ready? Fight!
낮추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김혜진 two one two. 당황하지 말고. 자, two one two. 그렇지. 낮추고. Two one two. 그렇지. 붙었을 때 뭐다? 붙었을 때 뭐다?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좀 더 낮추고. 자, 얼굴 움직여주고. 아, 그렇지. 파고 들어가서 엎어. 고소해, 고소해. 1분. 1분. 들어가면서 one two. 자, 지금 two one two. 아, 지금 붙었을 때.
Nice.
자, two 칠 때 뒷발. Nice. 밀어. 자, 지금 two. Two 후. 낮추고, 낮추고.
<laughs>
Two. Two 치고 후. 자, 스텝 살려주고. 상체 움직여주고. 10초. 10초. 방어, 방어.
Nice. 코너로.
호흡 하시면 돼요. 호흡하고. 낮추고, 낮추고, 낮추고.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들어갈 때 들어갈 때 너무 잘.
지금 이 경기도 서로가 반대 스탠스에서 뒷손 카운터 싸움을 유심히 보시면 되고요. 지금 귀공자님의 장점은 다 보고 네, 기다렸다가 한 대 한 대 카운터를 꽂는 게 장점이시고, 김변님은 계속해서 각을 바꾸면서 상대 사각을 노리고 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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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자, 10, 9, 8, 7, 6, 5, 4, 3, 2, 1, 파이트!
앞손, 김변이 앞손. 김변이 호흡. 그렇지. 어. 좋아, 좋아. 후, 후, 후.
와우.
어퍼 후. 어퍼 후.
그렇지.
김변이 two one two. 아.
좋아, 좋아. 보고 박어.
자, two one two. Two one two. Two 안 맞아도 되니까 two one two. 안 맞아도 되니까 two one two. 앞발 먹어야죠. 앞발. 자, two one two. 자, two one two. 자, 몸 붙이고, 다리 붙이고.
나이스 스파.
네. 자, 김병민 two one two. 아, nice two. 자, 근데 밀지만 말고 쳐요. 자, two one two.
들어가야 돼요, 재민이.
Two one two. 앞발 먹자. 앞발 먹자. 1분. 앞발 먹자. 올리면서 쳐야죠. 자, one two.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자, two one two. 아.
너.
자,
아리.
Two one two.
투. 그.
좋아, 좋아.
Two 후.
잼바다 원투, 재민이.
자, 붙었을 때 어퍼 30초.
자, 머리 박어. 이제 해.
가자, 가자.
빨리 하고 해.
가자, 가자.
해. 해. 이제 해. 그냥 해.
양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10초 이제. 가드 올리고.
네, 양 선수 링 중앙으로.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대한민국 최고의 브레인들의 소감 한 번씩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니, 형님이 너무 준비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스텝을 밟을 수가 없었네요. 다음에
박효신 닮았다.
12월에 한번 진짜 한번 더.
진짜로
고소장 날려주세요.
아, 제가 법보다 세금이 무섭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두려움을 좀 극복해 보려고 했는데 약간 역부족인 것 같고, 마침 12월 달 또 하자니까 6개월 동안 준비해서 한번 다시 멋있는 경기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사진.
조금만
민수야, 물 한잔해.
귀신 닮았다. 네, 고생하셨습니다.